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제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 하느님, 하늘의 임금님, 전능하신 아버지 하느님, 주님을 기리나이다, 찬미하나이다.
주님을 찬양하나이다. 주님 영광 크시오니 감사하나이다.
Pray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 하느님 성부의 아드님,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the Lord. By Jesus Christ and the Holy Spirit, the glory of God the Father. Amen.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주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홀로 거룩하시고 홀로 주님이시며 홀로 높으신 예수 그리스도님, 성령과 함께 아버지 하느님의 영광 안에 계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저희 공로와 소망보다 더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저희 기도를 들으시어 양심의 가책을 받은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감히 청하지 못하는 은혜도 내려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두 자리에 앉습니다. 오늘 제1독서는 창세기 2장 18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하느님께서 말씀하셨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만들어 주겠다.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흙으로 들의 온갖 짐승과 하늘의 온갖 새를 빚으신 다음 사람에게 데려가시어 그가 그것들을 무엇이라 부르는지 보셨다. 사람이 생물 하나하나를 부르는 그대로 그 이름이 되었다. 이렇게 사람은 모든 집짐승과 하늘의 새와 모든 들짐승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러나 그는 사람인 자기에게 알맞은 협력자를 찾지 못하였다. 그래서 주 하느님께서는 사람 위로 깊은 잠이 쏟아지게 하시어 그를 잠들게 하신 다음 그의 갈빗대 하나를 빼내시고 그 자리를 살로 메우셨다. 주 하느님께서 사람에게서 빼내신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사람에게 데려오시자 사람이 이렇게 부르짖었다. 이야말로 내 뼈에서 나온 뼈요, 내 살에서 나온 살이로구나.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 불리리라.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행복하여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분의 길을 걷는 모든 사람. 네 손으로 벌어 네가 먹으리니 너는 행복하여라. 너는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너의 집 안방에 있는 아내는 풍성한 포도나무 같고 너의 밥상에 둘러앉은 아들들은 올리브나무 햇순 같구나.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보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이렇듯 복을 받으리라. 주님은 시온에서 너에게 복을 내리시리라. 너는 한평생 모든 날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리라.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아들의 아들들을 보리라. 이스라엘의 평화가 있기를.
주님은 한평생 모든 날에 복을 내리시리라.
오늘 제2독서는 히브리서 2장 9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천사들보다 잠깐 낮아지셨다가 죽음의 고난을 통하여 영광과 존귀의 관을 쓰신 예수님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분께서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겪으셔야 했습니다. 만물은 하느님을 위하여 또 그분을 통하여 존재합니다. 이러한 하느님께서 많은 자녀들을 영광으로 이끌어 들이시면서 그들을 위한 구원의 용도자를 고난으로 완전하게 만드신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사람들을 거룩하게 해주시는 분이나 거룩하게 되는 사람들이나 모두 한 분에게서 나왔습니다. 그러한 까닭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형제라고 부르기를 부끄러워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느님이 우리에게 것이고 그분 사랑이 우리에게서 완성되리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Glory to you, O Lord.
그때 바리사이들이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모세는 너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령하였느냐 하고 되물으시니 그들이 이혼장을 써주고 아내를 버리는 것을 모세는 허락하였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너희 마음이 완고하기 때문에 모세가 그런 계명을 기록하여 너희에게 남긴 것이다. 창조 때부터 하느님께서는 사람들을 남자와 여자로 만드셨다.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둘이 한 몸이 될 것이다. 따라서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집에 들어갔을 때의 제자들이 그 일에 관하여 다시 묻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고 다른 여자와 혼인하면 그 아내를 두고 간음하는 것이다. 또한 아내가 남편을 버리고 다른 남자와 혼인하여도 간음한 것이다. 사람들이 어린이들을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들을 쓰다듬어 달라고 하였다. 그러자 제자들이 사람들을 꾸짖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언짢아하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셨다. 어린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지 말고 그냥 놓아두어라. 사실 하느님의 나라는 이 어린이들과 같은 사람들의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어린이와 같이 하느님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한다. 그러고 나서 어린이들을 끌어안으시고 그들에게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습니다.
참 예수님, 예, 요즘 날씨가 일교차가 커서 몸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주님께서 주시는 평화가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인적이 드물고 차량 통행이 많지 않은 외진 도로변에는 남모르게 버려진 쓰레기들이 어지럽게 널려 있습니다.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고 아무도 지나가지 않으면 차창 밖으로 아무렇지 않게 내버리기도 합니다. 사람의 심리가 그렇습니다. 버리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들이 가끔은 무섭습니다. 바리사이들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남편이 아내를 버려도 됩니까? 그들은 예수님께 어떤 답을 듣고 싶었을까요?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 였을까? 아니면 아내를 언제든지 버릴 수 있다 였을까요? 솔직히 그들에게 예수님의 답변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 질문을 던졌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들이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문제를 지적하십니다. 사실 예수님 시대의 남편들은 아내가 부정을 저질렀을 때뿐만이 아니라 음식을 태워도 아내를 버릴 수 있었고 자신의 아내보다 예쁜 부인을 발견해도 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남편은 아내를 아무렇지도 않게 버릴 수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바리사이들의 질문 속에는 우리가 쉽게 놓쳐버리고 있는 차별과 폭력이 숨어 있습니다. 똑같은 형식이지만 완전히 다른 내용의 질문을 그들은 감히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반대로 아내가 남편을 버려도 됩니까? 라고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내에게는 그럴 자격이 없었습니다. 남편은 오직 버리는 주체일 뿐이지 버려지는 객체는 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남편과 아내 사이에 존재하던 이 차별과 폭력을 아무렇지 않게 생각했던 시절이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이제 둘이 아니라 한 몸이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그러니 이 말씀은 아무 힘도 없는 아내들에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쓰다가 마음에 안 들면 버리는 물건처럼 아내를 취급했던 남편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버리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들의 정신을 일깨워주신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버리는 것에 익숙해진 문화는 이제 사람에게까지 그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돈으로 사고 물건처럼 넘기고 기계처럼 부려먹는 문화 속에서 사람을 버리는 것 역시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수백 명의 목숨이 물속에 잠겨도 아무렇지 않고 수천 명이 일터에서 쫓겨나고 수십 명이 목숨을 끊어도 아무렇지 않다면 나는 어느새 버리는 것에 익숙해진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손수 꽁꽁 묶어주신 그 끈을 냉정하게 잘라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하나를 맺어주셨습니다. 그 매듭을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렇지 않게 버려서는 안 됩니다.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물음에 답할 때 어떤 기준들이 가장 먼저 떠오를까요? 이 문제에 대해서 남자와 여자가 많이 다르다는 이야기들이 재미난 이야기 소재로 등장하기도 하지만 대체로 관계, 역할, 의미 등이 공통으로 포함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생각해 볼 때 우리 삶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왜 그런지, 어떤 것들을 간직해야 좋은지를 결정하는 것은 올바른 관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현대 신학의 중심 주제도 그래서 단연 피조물들의 올바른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이 관계의 원형은 그것 안에서 상호 역할과 그 의미가 드러나는 창세기 저자가 꿈꿨던 그 창조 질서입니다. 사람이 사람을 착취하고 버리고 자연을 파괴하고 버리고 하나님도 쓰다가 싫으면 버리고 남은 것은 주체할 수 없는 욕망과 자기 붕괴 그리고 위선만이 남게 됩니다. 그 위선을 드러내기 위해, 그래 그 정도면 됐어 라는 위안을 얻기 위해 우리가 써대고 있는 이혼장, 하나님께서 짝지으신 이 세상 피조물들과의 관계 회복은 내 안에서 어떻게 회복될 수 있을까요?
소비주의가 만연하고 물질주의가 팽배한 세상에서 관계의 단절이 가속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이 돌처럼 굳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을 통해서 마음의 부드러움을 회복해내고 관계 회복도 이루어낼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일어섭니다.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능하신 천주의 성부.